오, 방지턱.
응. 방지턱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번에도 들썩였습니다.
아, 옆에 봐라. 물 모인 거 봐라. 팔당댐.
니, 아, 니, 니 감탄사밖에 안 들려.
우! 우! 우!
<laughs>
우! 자, 오늘의 unboxing할 제품은 고프로, 고프로 에잇입니다. 우리나라 정식 판매 유통가는 오십육만 팔천 원인데 그냥 오프라인으로 오십육만 원에 그냥 살까 하다가 홈페이지 딱 들어가니까 오십일만 팔천 원, 오만 원이 더 싸게 파는 거야. 한국 원화로. 그래서 깜짝 놀라서 아, 이거 뭐야. 어, 홈페이지에서 사는 게 낫겠구만 해갖고 홈페이지에서 그냥 덜렁 바로 신용카드 결제하고 사버렸지. 달러로 결제가 됐으면 아, 이거 뭔가 해외에서 뭔가 날라오는 느낌이다 해갖고 구매를 안 했을 건데, 이게 한글 원화로 오십일만 팔천 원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와, 오만 원이나 더 싸고, 또 추가로 뭐냐면 삼십이 기가 에스디 카드를 줘. 에스디 카드도 공짜로 주고 오만 원도 지금 정식으로 유통하는 오프라인 가보다 더 싸지만 한국에서 정식 에이에스가 안 돼요. 근데 아예 에이에스가 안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다시 이거를 싱가폴로 보내야 돼. 본사로 만약에 에이에스를 받고 싶으면. 아무튼 그래도 뭐 이게 뭐 불량이 나겠냐, 액션캠인데. 그리고 고프로가 뭐 그렇게 불량 많이 있지도 않고 해서 마음의 위안을 삼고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단, 단단히 잡고 아니야? 마음을 단단히 잡고 위안을 삼고.
단단히 단단히 단단히까지는 아니지. 뭐 그래도 오십만 원대인데 뭐. 해서 이제 본품을 뜯어보겠습니다. 한번 뜯어봅시다. 와, 이거 비닐 벗기니까 어, 깔끔하죠? 고프로. 아, 여기 이렇게 까게 돼 있네. 칼로 휘저을 뻔했어. 하면은 어, 이렇게 빠져나오네. 따다단. 그래서 고프로 에잇. 음, 빼버리는 거구나. 오케이. 이게 고프로 메인 본품이. 이게 고프로 메인 고프로입니다. 이렇게 여기 원래 이렇게 포장하면 거치가 거치대에 이렇게 거치가 돼 있는데 요거를 다 빼고 이렇게 본품만, 그러면은 요 브라켓 프레임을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 접어주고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이제 뭐 삼각대나 어디 이제 거치시켜야 될 곳은 이렇게 거치대를 끼고 요 메인 거치 나사를 통해서 이제 장착해 갖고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열 때 먼저 이렇게 당겨주고, 그 다음 빨간 선이 나오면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밀어서 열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 안쪽에 패킹이 엄청 잘 돼 있어 갖고 굉장히 뻑뻑해요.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그 다음 배터리 넣는 곳이 있고, 배터리 넣는 곳 바로 옆에 에스디 카드를 장착하게 지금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딸깍하고 여기 요 안쪽에 에스디 카드를 넣었어요. 배터리를 <laughs> 넣어주고 오케이. 꽉 맞게 껴야 된다. 장착을 오케이 했습니다. 됐다. 아우씨. 아, 이제 액정이, 액정이 들어오네요. 터치가 굉장히 잘 돼요. 스마트폰 만지는 것처럼 터치가 굉장히 잘 됩니다. 여기서 아마 한국어를 이제 골라야 되겠죠? 이제 한국어를 제가 고를게요. 스마트폰 설정하는 것처럼 이렇게 한국어를 골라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고프로 앱을 스마트폰에 정식 앱을 깔아 갖고 고프로와 연동하고 어, 갖가지 설정이나 테스트를 다 해봤어요. 여기서도 녹화되네. 그지?
응, 찍어볼까?
녹화했지? 내가 눌렀어.
응.
내가 녹화도. 음, 역시 유명한 회사답게 설정이나 이런 것들을 터치스크린으로 간단하게 다 제어할 수 있어서 스마트폰 동영상 몇 번이나 몇 번 찍어본 분들은 누구나 딱 보면은 직관적으로 설정을 전부 다 할 수 있습니다. 천팔십 화질이나 포케이 화질, 그 다음에 육십 헤르츠, 삼십 헤르츠 다 할 수 있게 됐고요. 이제 내가 촬영하는 곳의 각도나 화면에 비춰지는지 더 큰 대형 화면으로 보기 위해서는 당연히 스마트폰하고 연동이 필수고요.
올라가야지.
음, 맞아.
응?
이게
음.
반응이 느린 게 아니었어. 대박, 얘네 머리 진짜 좋다. 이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뭘 했어.
음.
시켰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이미 화면을 보면 뭐가 찍힌지 모르잖아.
음.
난 찍기 행동하고 말았으니까.
음.
근데 이게 내가 한 입 이렇게 먹은 다음에 이걸 딱 쳐다보잖아. 그럼 내가 먹은 게 그 다음에 보여.
음.
찍힌 걸 확인하는 거야. 음.
고프로 히어로 에잇 블랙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고프로에서 정식으로 옛날부터 출시했었던 정품 삼각대. 일단은 요 짧은 삼각대를 정품을 먼저 샀습니다. 요렇게 정품 삼각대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어, 이게 끝입니다. 좋은 점 하나는 여기에 굵직한 거치 나사 요거 달려 있는 거. 그래서 요거, 요거를 고프로 전용을 살 수밖에 없는 게 거치를 요런 식으로 밖에 안 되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는 셀카봉이나 삼각대들은 응용을 할 수가 없어요. 한번 간단하게 거치를 해보겠습니다. 됐다. 그렇게 해서 요거 약간 풀어서 각도 조절이나 이럴 때 이렇게 쓰는 거고 하고, 요렇게 셀카, 셀카, 셀카봉 해서 갖고 다니면 되고, 그 다음에 접어서 기본은 이렇게. 고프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으로 이제 영상을 많이 찍어 보겠습니다. 뚱뚱 뚱뚱뚱뚱.
뚱뚱뚱뚱 빠바바바바 빠바바 빠바바 빠바바바 빠바 빠바바바 마흔짜리입니다.
도대체 몇 살이길래 그걸 알아?
오, 방지턱.
응. 방지턱이 어떻게 시켰는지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번에도 들썩였습니다.
아, 옆에 봐라. 물 모인 거 봐라. 팔당댐.
니, 아, 니, 니 감탄사밖에 안 들려.
오! 오! 오!
<laughs>
오!